단시간에 실력이 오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건 바로 족고수들 틈에 껴서 팀한테 빰 맞고 왁구가죽 터져보는 것. 만년 맞방이던 내가 팀 운빨로 4층까지 갔다가 욕도 처먹고 분노의 진추로 두개골 몇 번 쪼개지다 보니 어느 순간 상향현지화가 돼버린 거야. 더 이상 팀원에게 벽이 느껴지지 않아. 그래, 눈치챘겠지만 오늘은 졸라리 행복롤 보여줄 거야. 바로 가보자. 이 상대는 존만이 존만한 게 라클이 너무 빨라서 힘들다.
슈리마야.
설마 제드 위치 들킨 건가? 야, 너 들킨 거 같아. 빼야 될 것 같아.
나 너무 졸려. 아, 너무 잘 잤다 진짜.
지엠마 쉬벌.
괜찮아, 이번 판 캐리해줄게.
너도 재워줄게.
또다시 카정가는 제드. 야, 제드야, 거기 또 들킨 거 같은데?
뭐가? 아하이.
괜찮아, 후반 보면 돼.
아쉽다. 빨리 다음 게임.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우린 지지 않아.
제드야, 나 좀 도와줘.
늑대 fucking delicious. And 칼날 very fucking yum yum good.
지엠마 쌍놈의 제드.
그래도 상대가 전령 칠 때 용을 챙겨주는 모습이다.
Help me.
아니, 혼자 해봐라. 갈 사람도 없는데.
안 오면 개준다 이거.
그렇게 용을 챙겼지만 뭔 볼일이 남았는지 꺼드럭대다 콱 죽어버리는 제드. 하지만 그리 나쁜 친구는 아니었다.
Delicious. 와, 킬 먹었다. 캐리강.
제가 좀 가벼워 보이긴 해도 난 저런 나이스 가이가 좋더라. 이 새끼 호감형이야.
Help fucking me.
네 발로 뛰어가서 제드가 남긴 거 개마냥 먹어준다. 돈 쌓인 거 봐라. 이걸로 간식 사서 딸내미 줘야지. 주인장 여기 애기 먹을 건 없어?
꺼져 병년아.
장사족같이 하네 여기. 전령 싸움 직전이니 텔 타주자.
이불 깔아줄게.
어? 나 좋은 꿈 꾸는 중 깨우지만. 바로 귀때기 딱 잡고 배꼽까지 쫙 내려서 얼굴 까죽 늘어뜨려준다. 이즈리얼 확실히 따는 거 보여준다. 풀평타 치고 비전 위치를 따라가준다. 짱돌 집어서 뒤통수 움켜잡고 앞니를 눌러주면 된다. 그리고 일어난 한타. 바로 합류했지만 기세는 이미 기운 듯하다. 하지만 밀려나는 타이밍이 셔플의 기회. 바로 뛰어가서 실패한 다음 뭐 어쩔뱅이 쉬발거. 그리고 두 번째 한타가 일어난다. 네 발로 뛰어가서 피들스틱 훔친 다음 친할머니 집 밭에다가 꽂아준다. 이게 나다. 어? 피들스틱에 조이까지? 그럼 조이스틱. 그만 때려 미안해 제발. 제발 씨발. 미드는 top이 막아주고 있고 피들궁까지 빼준 듯하다. 그럼에도 밀려나지 않고 들이대는 모습 너무 든든하다.
레넥 너 피들 궁막이 5 seconds.
미안한데 이미 쓴 거임.
카비.
내 눈앞에서 썼는데 개웃기네.
미안.
크크.
너무 나댔네.
괜찮아, 내가 따줄게. 네 발로 뛰어가서 드롭킥으로 등거리를 걷어서 목뼈를 꺾어준다.
어, 뭐야 저거. 조이스틱 잘못 눌렀나?
아, 씨.
조이가 들이대지만 쫄지 않고 평큐평으로 감전을 터뜨려준다. 그리고 제드의 마무리. 우린 지지 않아. 밑에서 상대가 올라오지만 절대 쫄지 마라. 그래야 내가 살지. 엄만난 개마냥 내 발로 튀어준다.
스바룸.
조이 뜨개질하는 거 보여줄게. 저 새끼 이불 던지고 튈 때 그냥 뛰어가서 실핏줄 다 뜯어서 뜨개질한 다음 고양이 비니 짜준다. 이게 나다. 그리고 집 짓자마자 싸움이 나버렸다. 두 명이 잘림으로써 아타칸을 내어주게 되었지만 용만큼은 내줄 수 없지. 제드야, 가서 물어.
멍멍.
좋아 제드, 사지를 쫙 으스러 놔버려. 킬은 내가 챙길게. 그리고 바로 뛰어가서 불평큐평할라 그랬는데 째버렸어. 통금 시간이다. 집에 가버리자. 이 새끼가 얼른 다시 집에 가자. 시발이 정도면 그냥 집에 가기 싫었던 거야. 어릴 때처럼 더 놀고 싶어.
이제 fucking 죽여버리면 한타 fucking win.
처음에 솔직히 트롤인 줄 알았는데 존나 열심히 한다 얘. bottom 라인 밀어놓고 텔합류해야겠다. 어? 바로 싸움 나겠는데. 곧바로 개처럼 뛰어갔지만 한타는 이미 개박살난 뒤였다. 괜히 와서 꺼드럭 부리다가 공포 맞고 창자 잉끄러지네. 하지만 끝난 게 아니니 작전을 다시 세워보자.
난 zipper 가고 싶었는데 아이리는 자꾸 하고 싶어해. No goon, fuck that. Three times murder fucker.
아니 아무도 뭐라 안 했어. 너 왜 울어? 바론까지 먹혔지만 항복 투표지 반으로 쫙 찢어준다. 나만 믿어 얘들아. 뭐야 저거 일론 머스크 건가? 일단 집중하자. 바로 뛰어가서 피들스틱 몸통 뚝 끊어서 초콜릿 묻힌 다음 빼빼로 포장하고 와이프 선물했는데 별론가 봐. 개처럼 터져버렸네. 미안하다 얘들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그렇게 상대의 무력에 온 집안이 초토화되고 있는데 역습이 기회가 온 것이다. 근데 저거 미니언 시발 먹고 싶다. 어떡하지? 바쁜데 지금. 눈 질끔 감고 상대를 추노해준다. 크산테야 제발 좀 빨리 죽어버려라. 후딱 찢어 죽인 다음 바로 미니언 챙기러. 쌍놈의 미니언들. 그렇게 상대를 무너뜨린 후 바로 용을 챙겨준다. 바람 사용이다 이 말이야. 담벼락 뒤에 웅크려서 기회를 보다가 개마냥 뛰어가서 먹던 마이쮸 뱉어서 모가지에 발라준 다음 하루 동안 못 씻게 해준다.
아, 씨.
저거 내가 따줄게. 불평 타친 다음 2km 쫓아가서 앞니 깨야 하는데 못 깨겠다. 빠지자. 나 괜찮아. 존냐 있어.
내가 막아줄게.
고마워. 근데 너 괜찮냐?
미드 차이 씨 새끼.
솔직히 존나 웃기게 죽네 저거. 그래도 살려줘서 고맙. 어? 잠깐?
바로 엎드려준다. 그리고 집 앞마당에서 한타가 일어났고 이기는 듯해 보였던 싸움은 피들이 등장으로 아작이 나버린다. 하지만 개 좆되는 새끼 등장. 다섯 발로 눈깔 시리게 뛰어가서 플라잉 킥으로 안와골 절레준 다음 한숨 때려준다. 피로가 싹 풀리네. 그리고 한타가 일어나기 직전이다. 일론 머스크의 로켓 구경해준 다음 바로 서커스하는 주의 조냐를 딱 빼준 다음 하이에나 마냥 근처를 서성거려주다가 아래로 내려가서 담 너머로 창 집어넣고 얍삽이 마냥 뿅뿅 질러 죽여준다. 그리고 장대 높이 뛰기로 개멀리 날아가서 벽돌로 후두부 까준 다음 부시에 핑와를 딱 박아야 하는데 잘못 눌렀네. 쌍놈의 손가락을 똑 뽑아서 티스푼으로 놨을까?
콱 죽여버려줄게.
아, 씨발!
아!
어? 바로 대한민국 만세. 장로까지 가다니 이번 판 정말 재밌구만. 우리 피들만 조심해서 잘 이겨보자. 어? 걔 족바 같다. 근데 뭔가 이상한데. 뭐야, 족밥이었잖아. 그럼 이제 내 차례다. 바로 병사 딱 깔고 기회를 눈깔질하다가 개처럼 뛰어가서 떼거리 크로스라인으로 울대를 다 찌그러준다. 이게 쌍놈의 나야. 정말 값진 승리였다. 몇 점이냐? 444점? 뭔가 불길한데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 하나. 개 X가는 소리. 라이트 훅으로 수락 버튼 때려준다. 상대는 다이애나. 저 새끼 상대할 땐 궁 찍기 전까진 사려야 한다. 어? 뭐야, 뭔 우르곳이 여기 있어. 어차피 쟤도 복귀해야 되니 적당히 스탠스만 취해주자. 그렇게 우르곳은 복귀했고 살짝 늦은 jungling을 하게 된 자르반. 기회를 놓치지 않은 다이애나가 주도권을 이용해서 자르반을 괴롭히게 된다. 어?
어?
G G.
뭐야 이 개잡것들 다 안 꺼져? 뭐야 이게 지금. 그래도 자르반 게임은 해줄 건가 본데. 어? 야, 어디까지 갈라고?
한 발, 두 발, 세 발, 제발, 제발.
아니면 시발지가 쇼박스인가? 왜 이렇게 처웃기지 이거? 피 100 남겨놓고 이걸 다가오네. 바로 EQ평 조져준다. 아니 씨발 버프 좀 하자. 닭뼈로 때려도 이것보단 세겠네. 그래, 포골이라도 먹고 던지지만 마라. 그래도 열심히 해보자. 어? 이건 기회다. 세나가 뒤지던 말던 이 새끼 꼭 잡아내야 한다. 하, 이거 또 좆됐네. 어? 좋았어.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나잖아. 이번 판도 기적을 노려보도록 하자. 보람도 감흥도 없네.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더니 자르반 개새끼는 도대체 어느 환경이었던 걸까? 아까 444점 봤을 때 그만했어야 했는데. 아, 너 좀 닥쳐 이 쌍놈의 새송이 개새끼야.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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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